이 자리가 부담스럽고 많이 떨리지만 순종하는 마음으로 이 자리에 섰습니다. 부족한 사람을 이 시간 세워주심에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또한 오늘 저의 간증을 듣기 위해 귀한 시간 내주신 분들께도 감사드리며 은혜 많이 받으시고 돌아가시길 간절히 기도합니다. 저는 작년 새생명축제 때부터 오늘까지 어떻게 전도하였는지를 간증드리려 합니다. 작년에 태신자를 찾던 중 교회 요람을 펴놓고 장기 결석자들을 먼저 이렇게 적어보았습니다. 그랬더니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안 나오고 있더라고요. 길게는 십 년, 일 년 이상 되신 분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그래서 적다 보니까 삼십 명이 되었어요. 그래서 이분들을 어떻게 하면 전도를 잘할까, 다시 나올 수 있도록 제가 도와줄까 고민하며 기도 중에 좋은 생각이 떠올랐는데요. 그것은 바로 이 노트를 하나 준비하여서 이렇게 견출지를 이름 한 명 한 명을 붙이기 시작했습니다. 매일 전도 태신자는 늘어갔고 어느덧 하다 보니까 육십 명이 넘는 태신자들이 이렇게 저의 가슴 속에 품게 되었어요. 그리고 매일 전화하고 만나고 또 안 만나주면 그냥 기도하면서 톡이 있잖아요. 저희 카톡으로 문자와 또 담임 목사님의 명설교 삼 분짜리 그 설교를 보내주면서 또 만나주면 감, 감사하게 또 만나고 일 차, 이 차, 삼 차 이렇게 거쳐서 열 번, 이십 번, 어, 이렇게 첫 장이 고현자 집사님인데요. 이분 같은 경우는 한 이십 번, 이십 회는 주고받고 한 날짜가 있어요. 이런 분들이 정말 올 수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저희가 어, 전도는 정말 어려운 것 같잖아요. 저도 작년, 재작년까지만 해도 어려웠어요. 근데 작년 새생명축제를 시작하면서 정말 새생명축제는 저에게 너무 좋은 매일 전도할 수 있는 그런 좋은 기회가 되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 감사하게도 아, 이 노트 한 권을 들고 매일 한 장 한 장 넘기며 이 많은 사람들을 어떻게 기도하겠어요. 손을 얹고 하나님, 이 영혼 아시죠? 너무 오래 하나님 앞에 방학을 하였습니다. 하나님, 주님 손에 올려드립니다. 속히 나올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라고 매일 기도를 하면서 한 장씩 또 가슴에 품고 자고 이러기를, 정말 저에게는 이게 저의 가보 같은 재산입니다. 그래서 그 결과로 작년 사월 일일 새생명축제 때 삼십오 명의 어, 결신자들이 다녀갔습니다. 그리고 다 등록해서 지금 함께 예배를 드리면 너무 좋겠지만 그러지 못하고 사, 아, 한 이십팔 명이 등록하여 지금 저희 같이 개포 가족이 되었고, 예, 함께 목장 예배까지 드리는 그런 놀라운 정말 감사한 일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올해 또 새해가 되어서 또 계획을 세워보았습니다. 교사 수첩을 받아들고는 어떻게 할까 하다가 일단은 적어보았습니다. 저에게 맡겨주신 저희 이제 사반의 열 명의 어린 신명들이 제가 초등부 교사여서 받게 되었어요. 그래서, 어, 적어보았습니다. 안 믿는, 어, 가정과 그 부모님들, 또 작년에 나왔지만 한 번 나오고 안 나오는 분들이 또 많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분들을 다 적기 시작하였더니 또 이렇게 한 권에 이 영혼들이 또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래서 저희 가슴 속에 또 이제 일월 일일부터 품고 열심히 기도하고 전도하고 만나고 또 안 만나주면 또 카톡으로 말씀 보내고 그런 식으로 했더니 놀랍게도 또 지금까지는 이제 열다섯 명이 저희 교회에 등록을 하였어요. 올해 현재. 그래서 저는 이제 제가 매일 요가를 가요. 아침에 여덟 시에 요가를 가면 이제 열다섯 분 정도 같이 앉아서 요가를 열심히 하는데 맨 뒤에 일부러 앉아요. 그래서 작년에 한 번 나왔던 분이 불교라고 안 나오시는 분이 계세요. 그분 뒤에 딱 항상 그 자리에 예, 앉아서 그 모든 분들을 향해 기도를 하지만 특별히 그분을 위해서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운동도 하고 전도도 하고 또 이제 그 운동이 끝나면 또 전도 대상자들이 같이 걷자는 거예요. 그것도 맨발로. 그래서 어렵고 힘들지만 아, 이분들을 전도하려니 아, 걸어야 되겠구나. 용기를 내서 이제 첫날, 두 번째 날까지는 그냥 저는 운동하시고 걷겠다고 그렇게 해서 열심히 전도만 했어요. 그리고 이제 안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네 번째는 이제 용기를 내서 신-, 맨발을 벗고 걸었어요. 너무 아픈 거예요. 그래서 아플 때마다 예수님 십자가를 생각하면서 찔림이 있고 고통이 있고 걷기 싫어서요. 빨리 신-, 이걸 어떻게 신발을 신을까 하다가 그래도 한 바퀴는 돌아서 와야 되겠다 싶어서 걸으면서 이야기를 했어요. 교회 다니냐고 이제 네 번째 만났을 때 이제 이야기를 했죠. 그랬더니 자기는 안 다닌대요. 그러니까 친구들이 온통 다 교회를 다니는 분들이래요. 사모님도 있고 그 중에는 한데 안 다닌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름도 몰라요. 아직은 그냥 논술학원 하는 원장님인데, 그래서 그렇게 여기다 이렇게 논술학원 원장 이렇게 써놓고 또 기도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만날 때마다 일지를 심방일지처럼 며칠 날 만났는데 아직 이분은 상태가 아직 멀었다 그러면 하나님께 기도 더 요함 이런 식으로 쓰고 저 나름대로의 그 방법을 선택해서 이렇게 하고 있는데, 아, 여러분 전도가 정말 쉽지는 않지요. 그런데 또 어렵지도 않은 것 같습니다. 제가 해보니까 하나님 주시는 그 마음 따라 기도하면서, 기도하면 능력 주신다 그랬고 능력을 받으면 나가서 듣든지 안 듣든지 저희는 정말 전할 뿐이고, 그 다음에 인도는 성령님이 알아서 해주시는 일이니까 오늘 씨를 뿌리는 태신자 작정주일이잖아요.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저는 스물다섯 명을 일단 적어냈어요. 그래서 좀 그래도 가능성 있는 사람들을 해서 저희 멀리 사는 강원도에 사는 저희 친정 형제들 뭐 많이 있는데 그분들은 안 적어냈어요. 그냥 기도만 하고 여기에는 적혀 있지만 그런 식으로 하다 나면 저희 목장에서도 태신자 작정 카드를 썼거든요. 금요일 밤에. 그랬더니 한 명밖에 없는 사람도 있더라고요. 정말 쓸 사람이 없다고 고민하고 막 스트레스 받아 하고 하는데 제가 그랬습니다. 윗집 아줌마, 옆집 아줌마 찾아보시라고. 그리고 멀리 살지만 정말 나의 사랑하는 그 사람들이 같이 천국 가기를 원하지 않으시냐고. 그랬더니 막 적으시는 거예요. 뭐 멀리 사는 언니도 적고 막 적으시니까 어느새 다섯 명도 되고 네 명, 세 명, 두 명. 진짜 못 적으신 분은 한 명도 적으셨는데 오늘 저희가 정말 하나님 주시는 마음 따라 이미 작정하고 오셨겠지만 정말 생각하시면서 새생명 축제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며 작정하고 기쁘게 다짐하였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